초고층 펜트하우스의 59 타입 촬영 나와봤는데요. 정말 집 내부 보시면 미쳤습니다. 59 타입 기준으로 사이즈도 너무나 광대하게 잘 빠져 있고요. 실물을 보신다고 하면은 내 집안에서 바라보는 이런 ocean view에 서해바다 노을진 그런 향연까지 즐길 수 있는 그런 부분 또한 굉장히 특화된 현장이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계약금 또한 지금 무려 단돈 1,000만 원. 1,000만 원이면 만나보실 수 있는 현장이라 원하시는 로얄 동 지정 호수 단돈 1,000만 원이면 지금 지정이 가능합니다. 중도금 대출까지도 무이자 가능합니다. 자, 입주자금 계약금 1,000만 원이면은 계약 가능하죠. 중도금 대출 또한 무이자 가능하죠. 단가 자체도 분양가도 초저가로 가능한 오늘의 59 타입. 네, 안녕하세요. 보고 싶은 집의 동기팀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촬영 나온 곳은 그토록 다들 오래 기다리셨던 독보적인 시그니처 셀럽 같은 단지형 아파트 현장 촬영 나와봤습니다. 눈앞에 보이시는 대로 단지 개수가 많진 않지만 독보적으로 남다른 스케일에 비교할 수 없는 아파트 현장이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무엇보다 인천 신포동, 인천 신포역 초역세권 거리의 현장이 들어오기 때문에 우선 입지적으로 너무 괜찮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신포동 하면은 서해바다가 눈앞에 있는 도심지 중 하나잖아요. 오늘 저희가 찍는 타입 초고층 펜트하우스의 59 타입 촬영 나와봤는데요. 정말 집 내부 보시면 미쳤습니다. 59 타입 기준으로 사이즈도 너무나 광대하게 잘 빠져 있고요. 우리가 오늘 이제 분양 홍보관을 찍지만 나중에 실물을 보신다고 하면은 내 집안에서 바라보는 이런 ocean view에 서해바다 노을진 그런 향연까지 즐길 수 있는 그런 부분 또한 굉장히 특화된 현장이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아무래도 위치가 신포역 수인분당선이 가깝다 보니까 주변에 아무래도 학세권부터 시작해서 신포시장, 다들 아실 법한 인하대학병원, 웬만한 대형 상권, 이마트, 대형 마트 또한 가까이 있다는 것도 굉장히 좀 좋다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역세권이 더 가까이 있으면은 또 차량으로도 이동하시는 편한 그런 고속도로라든가 이런 교통편으로도 좀 괜찮으셔야 될 거잖아요. 경인고속도로나 제2능해선, 2경인고속도로까지도 가까이 있고요. 도화IC나 인천IC로 전부 다 차량 내 1km 이내 반경에 위치했기 때문에 서울, 부천, 인천 웬만한 주요 도심 이동하시기에도 접근성적인 부분도 굉장히 최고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저희가 보는 현장이 고가 단가의 아파트 현장은 아닙니다. 요새 다들 찾으시는 이제 초저가, 중저가 좀 아래 단계인 그런 아파트 중 하나인데 요새 이런 현장의 매물이 씨가 말랐어요. 정말 초저가 아파트의 현 시점에 금리 높죠, 공사 자재 비싸죠, 건축비 비싸죠, 분양가 높잖아요. 그런 거품들 다 녹여서 제일 많이들 선호하시는 초저가 아파트 중 하나이기 때문에 진입 장벽 또한 굉장히 낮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계약금 또한 지금 무려 단돈 1,000만 원, 1,000만 원이면 만나보실 수 있는 현장이라 원하시는 로얄 동 지정 호수 단돈 1,000만 원이면 지금 지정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 아직 로얄층, 로얄 동, 로얄 호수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원하시는 또 타입 빨리 하나 선택을 하시려면은 지금 영상 보시는 지금 시점이 맞는 얘기일 것 같습니다. 자, 타입 또한 오늘 저희가 59 타입을 촬영을 하지만 지금 74, 84 타입도 다양하게 공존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타입이 아니더라도 나오셔가지고 추가적인 그런 타입까지도 같이 한번 구경해 보시는 것도 너무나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중도금 대출까지도 무이자 가능합니다. 자, 입주자금 계약금 1,000만 원이면은 계약 가능하죠. 중도금 대출 또한 무이자 가능하죠. 단가 자체도 분양가도 초저가로 가능한 오늘의 59 타입 인천의 브랜드 아파트. 내부 공간 올라가서 천천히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가시죠. 네, 내부 공간 올라왔는데요. 자, 저희가 오늘 찍을 타입 59A 타입입니다. 자, 59 타입뿐만 아니라 74, 84 타입들도 다양하게 공존하니까요. 꼭 이 타입 아니더라도 원하시는 타입 나오셔가지고 보셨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 쭉 들어와서 전실 공간부터 비춰드릴 건데요. 자, 전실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우측 한켠에 키 큰 신발장이 총 4칸 잘 들어가 있고요. 수납 공간도 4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신발 많으신 저희 선생님도 수납하시기도 너무나 괜찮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바닥도 한번 비춰주시게 되면은 미끄럼 방지 타일과 높은 하부 띄움 공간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높은 구두나 부츠 같은 거 두시기에도 너무나 좋으실 것 같고요. 반대쪽에는 이렇게 거울장으로 또 패널까지도 마감이 들어가 있어서 나가고 들어오실 때 몸매모습 확인하시기도 너무나 좋겠죠. 그리고 일괄 소등 스위치와 엘리베이터 콜 버튼까지도 기능 탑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중문도 한번 비춰드릴게요. 자, 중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블랙 프레임에 삼연동 흑경 거울을 사용한 요새 트렌드에 맞춘 그런 중문 시스템을 활용을 했는데요. 아무래도 들어오실 때 개방감적인 부분이나 인테리어 효과로도 좀 괜찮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럼 쭉 들어와서 거실 공간부터 천천히 설명 이어갈 건데요. 자, 거실 공간 들어오기 전에 이렇게 복도 구간에도 팬트리 공간이 한쪽 면에 이렇게 잘 들어가 있어요. 슬라이딩 도어 느낌으로 해가지고 열고 닫고 사용이 가능하신데 앞쪽에 한번 비춰주시면은 이렇게 사이즈가 아주 폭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실 때는 열고 쓰시고 안 사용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문을 닫고서 활용이 가능하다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안쪽으로 쭉 들어와서 한번 거실 공간부터 천천히 설명 이어갈게요. 자, 오늘 저희가 찍는 타입이 이제 59 타입인데 아파트 평형으로 따지면 25평형이죠. 근데 사이즈가 생각보다 엄청 잘 빠졌어요. 그래서 공간 자체도 굉장히 크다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거실 가시거리만 한번 어림잡아 재드리게 되면은 지금 무려 3.5m, 3.5m까지 나오는 또 큰 광폭 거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DP 되는 대로 우측 공간에 벽걸이 TV 설치하시고 좌측 공간에 소파 설치하신다 그래도 충분한 공간 활용이 될 것 같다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벽면 타일도 지금 거실 디자인 타일로 해가지고 요새 신형 타일인데 이게 요새 그 디자인 타일이나 세라믹 타일 느낌으로 깔끔한 신형 제품으로 요새 많이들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일반 포세린 타일 개념이 아니라서 그런 부분 또한 너무 좀 괜찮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자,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우물형 천장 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 창호 같은 경우에도 와이드한 KCC 이중 창호로 잘 들어가 있어서 소음 방음적인 부분도 굉장히 좀 탁월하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바로 우측 벽면에는 거실 홈 IoT 시스템과 거실만 온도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도 이쪽 편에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한쪽 편에는 이렇게 온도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와 주방 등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조절할 수 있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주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실과 나란히 보는 대명형 주방 공간으로 해서 일자 느낌의 통 거실 구조를 자랑하고 있는데 사이즈가 괜찮게 잘 빠져 있습니다. 앞쪽 공간부터 이렇게 비스포크 냉장고, 오브제 냉장고 두신다 그래도 공간까지도 잘 제공이 들어가 있고요. 수납 공간도 위아래 사이드까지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공간에는 식탁 둘 수 있는 자리까지도 나와요. 지금은 원형 DP 상품으로 들어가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길다랗게 직사각형 책상, 식탁 두신다고 하면은 4인 이상, 6인 이상까지도 가능한 그런 식탁 공간까지도 공간이 활용이 가능할 것 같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앞쪽부터 비춰주시면은 화이트 색상 느낌으로 해서 인테리어 모드가 잘 들어가 있는데 직접 보시면 아주 깔끔한 그런 주방 모드도 가지고 있고요. 우측 안켠부터 보시게 되면은 홈 비디오도 아주 크게 잘 설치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주부분들 좀 설거지 하실 때 좋아하실 것 같고요. 와이드한 싱크볼과 와이드한 창호도 굉장히 환기하시기로 좋고 좋아하실 만한 필수 요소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3구 인덕션 들어가 있지만 3구 가스레인지로 변경 교체가 가능하다라는 부분 참고하시고요. 위에는 가스 후드와 광파 오븐까지도 잘 들어가 있으면서 주방의 필수 옵션인 식기세척기까지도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안쪽에 다이닝 공간이 또 위치했는데 주방 옆에 세탁 공간입니다. 세탁 워시 DP되어 있는 대로 저렇게 2단 설치하셔도 공간 자체가 굉장히 크게 잘 빠져져 있고요. 수전까지도 양방향으로 또 이렇게 달려 있어서 원하시는 구도 구간에 두시기에도 괜찮다. 그리고 바닥엔 단차 시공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안쪽 공간에는 또 창문까지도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창문도 있기 때문에 환기하시기에도 나중에 실물 보시면은 좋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메인 욕실부터 천천히 한번 이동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는 전실 들어왔을 때 바로 우측 라인에 위치했는데요. 우선 사이즈는 정갈하게 잘 빠졌어요. 아파트에 걸맞게 욕조 잘 들어가 있고요. 수전 또한 매립식으로 잘 들어가 있죠. 그리고 앞쪽에는 수건 수납장과 젠다이 선반, 변기까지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벽면 타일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포세린 타일로 일관성 있게 바닥과 맞춰서 잘 활용을 했네요. 자, 그리고 바로 맞은편에 이제 1번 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1번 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3.4m, 3.4m까지 나오는 이제 큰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고요. DP되어 있는 대로 침대 두시고 책상 두신다 그래도 방으로 활용하기도 충분하다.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바로 반대쪽 오셔가지고 맞은편도 한번 비춰주시면은 붙박이장도 이렇게 요새는 신축 아파트들이 이렇게 방 안에 시설들이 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시스템장도 잘 활용하기에도 괜찮을 것 같고, 옵션 상황이 오늘 저희가 보는 집이 다 선택 옵션입니다. 하지만 이런 옵션들은 이제는 필수 옵션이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팀장이 약간 좀 붙박이장 홍보대사 같아.
붙박이장. 아, 근데 이거는 좀 필수 옵션이긴 해요. 맞잖아요, 중기자님. 자, 우리 앞쪽에는 이런 식으로 각방 온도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와 요새는 이렇게 2단 조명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 있는 터치식 이런 조명들이 방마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명 같은 경우도 좀 신경을 썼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옆쪽에 2번 방, 2번 방부터 한번 비춰드릴게요. 자, 2번 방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가 잘 나와 있습니다. 가시거리는 지금 3.3m, 1번 방과 동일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농이 없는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마 이거 여기 2번 방 보시면은 농이 있는 구조와 좀 비교하셔서 필요하실지 안 필요하실지는 좀 선택하시기 좀 괜찮은 그런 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에서도 한번 비춰주시게 되면은 농이 없을 때 보이시는 이런 방 구도의 사이즈가 약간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그래서 없어도 좀 깔끔하고요. 그래도 저는 있는 거를 추천드리라는 거. 자, 그럼 바로 이용해서 3번 방부터 천천히 또 이어서 설명 도와드릴게요. 자, 3번 방 같은 경우에는 거실 바로 맞은편에 위치한 방인데요. 안방입니다. 자, 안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가시거리가 무려 3.5m, 3.5m까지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고요. 천장에는 지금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으면서 공간 자체도 크게 잘 빠져있기 때문에 침대도 이렇게 중앙부에 배치하시기도 괜찮을 것 같고, 요새 그 신형 아파트들은 벽면을 이렇게 화이트 템바포드 느낌의 이런 돌출형 인테리어를 많이들 활용을 하고 LED까지도 이런 식으로 장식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런 구간이 약간 침실의 그런 인테리어 무드를 좀 올릴 수 있는 그런 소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이제 베란다 공간도 있는데요. 베란다 공간도 사이즈가 잘 빠져 있습니다. 지금 위에 쪽에 건조대까지 잘 들어가 있고요.
우측 공간에는 또 스프레이건과 와이드한 창호까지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짜투리 공간으로 활용하기에 괜찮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안방에는 이렇게 드레스룸과 또 파우더룸도 있는데 한쪽 와서 또 비춰주시게 되면은 우선은 파우더룸 공간도 잘 나와 있습니다. 와이드한 거울장과 아래쪽에는 지금 대리석 느낌의 수납장 칠열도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직접 보시면 아주 깔끔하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바로 드레스룸도 없으면 안 되잖아요. 드레스룸 공간도 그냥 아주 간이식으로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DP 되는 대로 시스템장 이렇게 활용하신다고 하면은 수납하시기에도 좀 괜찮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창문까지도 들어가 있죠. 그래서 환기하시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바로 안쪽에 부부 욕실도 있는데요. 부부 욕실도 사이즈 괜찮죠? 지금 샤워할 수 있는 샤워 부스 공간 잘 나와 있고요. 거울 수납장 세면대 변기까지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안방 부부 욕실은 그냥 샤워가 가능한 공간이 있다라는 게 가장 좀 큰 부분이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집 영상 마지막에 앞서서 강조 포인트 좀 몇 가지 좀 전해드릴까 하는데요. 우선은 저희가 오늘 찍는 타입 59 타입 25평형 타입 찍어봤습니다. 하지만 요새 그 찍었던 59 타입 대비했을 때 사이즈도 좀 괜찮게 나왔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59 타입뿐만 아니라 74, 84 타입들도 같이 공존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타입이 아니더라도 나오셔가지고 타입은 한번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위치적으로도 아무래도 수인분당선인 신포역이 또 가까이 있다 보니까 주변에 웬만한 먹거리 시장부터 시작해서요, 상권, 인하 대학병원부터 해서 웬만한 대형 상권들은 전부 다 가까이 밀집되어 있다 보셔도 되고요. 학세권 또한 가까이 있기 때문에 가족분들, 자녀분들 있으신 선생님들에게도 너무나 추천드릴 만한 현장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계약금 단돈 1,000만 원, 1,000만 원이면은 지금 남아있는 미분양 호수 대상으로 주축할 수 있는 그런 절호의 기회이기도 하고, 중도금 대출 또한 무이자로 가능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부담성이 좀 낮아요. 그리고 분양가 또한 지금 요새 현존에서 지어지는 그런 건물 대비로 얘기를 드리면은 많이 낮습니다. 현저하게 금액 또한 아주 메리트가 있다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금액 좀 낮죠? 진입장벽 낮죠? 가성비 있게 좀 부담스럽지 않는 선에서 단지형 아파트 생각하시는 저희 선생님들은 오늘의 현장은 꼭 나오셔가지고 보시기를 강력 추천드려요. 자, 또한 차량으로도 서울, 부천, 인천 웬만한 주요 도심 접근하기 편한 경인고속도로와 제2경인고속도로인 능해선까지도 가까이 인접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또한 너무나 괜찮은 위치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계약금 단돈 1,000만 원에 주축할 수 있는 미분양 현장, 조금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조금 더 자세한 분양 정보 원하신다고 하면은요, 우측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보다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자, 그럼 저희는 다음 현장에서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